금강석 영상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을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설렘 가득한 출발, 비를 뚫고 맺는 인연. 경상북도 고려인 통합지원센터가 주최한 추석맞이 강원도 투어의 날이었습니다. 이른 아침 외국인, 동포, 그리고 다문화 가족 총 135명이 버스에 올랐습니다. 창밖에는 굵은 빗줄기가 쏟아졌지만 명절을 앞두고 함께 여행한다는 설렘이 비바람을 잊게 만들었습니다. 긴 여정의 시작은 곧 새로운 인연의 시작이었습니다. 버스 안의 소통, 다문화 공동체의 시작. 경주를 떠나 강원도로 향하는 버스 안은 활기로 가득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다양한 언어와 웃음소리를 섞어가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고향의 명절 풍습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버스는 단순히 몸을 싣는 공간을 넘어 다문화 공동체의 유대감을 싹 틔우는 소통의 장이 되었습니다. 영월의 향기, 꽃차로 나누는 따스함. 강원도 영월에 도착하여 첫 일정으로 영월 꽃차 시음이 진행되었습니다. 은은하게 퍼지는 꽃향기와 따뜻한 차 한 잔은 궂은 날씨로 인한 쌀쌀함을 덜어주었습니다. 차를 마시며 나눈 이야기는 더욱 깊어졌고 한국의 정처럼 따뜻함이 마음속에 스며들었습니다.
소박한 만찬 김밥으로 채운 정겨운 점심. 점심 식사 메뉴는 한국의 대표 소풍 음식인 김밥이었습니다. 모두가 삼삼오오 모여 김밥을 나누어 먹는 모습은 마치 대가족의 명절 풍경과 같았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서로를 향한 배려와 웃음이 가득했던 이 시간은 통합의 의미를 가장 잘 보여주었습니다. 장릉에서 만난 비운의 역사, 단종의 슬픔. 오후 일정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이자 조선 제6대 임금 단종의 능인 장릉 방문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비극적인 삶을 살아야 했던 단종의 역사 이야기를 경청하며 한국 문화의 깊이를 체험했습니다. 역사를 통해 한국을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빗속의 경이로움, 자연이 선사한 평화. 장릉 주변의 숲길을 걸으며 비가 내리는 풍경을 감상했습니다. 빗물에 젖은 푸른 소나무와 고요한 분위기는 일상에서 벗어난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사진을 찍거나 잠시 멈춰서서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평화를 만끽했습니다. 하이원 리조트로 산 정상에 대한 기대감. 다음 목적지는 정선의 하이원 리조트였습니다. 산 정상으로 향한다는 기대감에 참가자들의 표정은 다시 활기를 띠었습니다. 대형 리조트의 웅장한 모습은 또 다른 볼거리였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구름 속으로의 비행. 케이블카에 몸을 싣고 스키장 정상인 마천봉으로 향했습니다. 케이블카가 공중을 가로지르는 경험은 모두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마치 구름 속으로 진입하는 듯한 기분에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눌렀습니다. 마천봉의 안개, 풍경 대신 추억을 담다. 아쉽게도 마천봉 정상은 짙은 안개에 갇혀 주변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참가자들은 실망 대신 긍정적인 마음으로 상황을 즐겼습니다. 비와 추위 속에서도 안개를 배경 삼아 사진을 찍으며 특별한 기념사진을 남겼습니다. 특별한 구경, 강원랜드 카지노 체험. 또 다른 체험, 리조트 내에 위치한 강원랜드 카지노에 들러 잠시 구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국적인 분위기의 화려한 공간은 참가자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한국에서 접하기 힘든 장소를 잠시나마 엿볼 수 있었습니다. 외국인 가족 대표, 마음이 이어진 하루. 비가 와서 아쉬울 법도 했지만 오히려 좁은 버스와 실내에서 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김밥을 함께 먹으며 웃었던 점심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한국의 역사도 배우고 하이원 정상의 신비로운 안개 속에서 사진을 찍은 경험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외로움을 달래준 따뜻한 하루였습니다. 동포 대표, 고향의 정과 한국의 이해. 추석을 앞두고 이렇게 많은 동포 가족들과 함께 여행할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영월의 꽃차 향기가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처럼 느껴졌어요. 장릉에서 느낀 한국의 역사와 장엄한 자연은 제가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나눈 이야기는 새로운 가족을 얻은 기분이 들게 했습니다.
다문화 가족 어머니 대표, 통합의 의미를 배운 여행. 혼자였다면 오기 힘들었을 강원도까지 많은 분들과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장릉의 역사를 보여줄 수 있어서 특히 좋았습니다. 마천봉에서는 풍경 대신 서로 기대고 웃는 우리들의 모습을 사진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이 행사가 진정한 다문화 가족의 통합을 실현하는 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따뜻한 마무리, 저녁 식사 후 귀로. 모든 일정을 마친 후 참가자들은 따뜻한 저녁 식사를 함께하며 하루를 되돌아보았습니다. 피로가 몰려왔지만 얼굴에는 만족감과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저녁 식사는 단순한 한 끼가 아닌 공동체의 따뜻한 결속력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경주로의 귀환, 소중한 경험을 나누다. 경주로 돌아오는 긴 귀갓길은 하루의 소중한 경험을 나누는 이야기로 시끄러웠습니다. 비가 내리는 와중에도 얻은 값진 추억, 역사 학습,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라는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번 추석맞이 강원도 투어는 참가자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기억될 행복하고 의미 있는 여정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